음.
이렇게. 어. <laughs> 어때요? 아, 한번 만져봐봐.
와, 어떻게 기대했지?
어떻게? 아, 어떻게?
네, 신기하다.
세없결에서만. 세없결에서만.
이야,
아이고야, 오늘 정력이 좀 일납니다. 트리트먼트 에센스를 안 한 거거든. 그래서 정전기를 이가.
아, 오,
왜? 있는, 있는 그대로 보여주려고.
네, 어, 색깔도 나 마음에 든다.
마음에 들지? 근데 이거보다 더 마음에 든다니까, 이 차는.
네,
어, 지금 일 차가 지금 마음에 드는 게 아니에요.
네, 와, 미쳤다, 진짜.
우리 수준을 어찌 보고 아니.
어,
아, 이렇게. 돈 안 아깝죠?
전혀, 전혀.
네네네. 감사합니다.
제가 이번 처음 탈색해봤는데, 거기서 너무 못해가지고 머릿결 다 망했어요.
아, 네네. 네네. 뭐,
탈색하고 제가 보라색 염색했었거든요. 지금은 이제 네.
뭐 원하는 거 거기에서 탈색 몇 번 하셨어요?
아니요, 한 번밖에 안 했어요.
한 번밖에 안 했는데
네, 그 전에 또 염색을 일체 안, 안 엄청 건강한 머리였거든요.
금방 저한테 전화하신 분 같은데. 아, 아, 아.
네, 맞아요.
그래.
엄청 건강한 머리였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
어, 한 번 했고 언제 했어요?
이게 이월 첫째 주? 네, 아니다. 일월 첫째 주.
일월 한 달 됐네요.
네, 한 달 됐어요.
그러고 위에 무슨 색상을 했는데
그러니까 탈색하고 보라색 염색 했는데 다 빠진 거예요.
보라색.
이거 원래 금방 빠진다더라고요.
어, 어, 빠지고 그래가지고 원하는 거
한 달 지났거든요. 네, 물 빠지고 머릿결.
벗고 뭐
네, 그- 그리고 지금 이거 예전에 제가 퍼머기 있었거든요. 그 퍼머기 남아있는데 이것도 보기 싫어가지고 그냥 이게 여기 뿌리 볼륨 살리고 필 수 있을까요, 혹시?
네네. 응.
그건 안 되나?
뿌리 볼륨 다 살아요.
아, 살아요?
어, 뭐 볼륨 펌을 안 해도 탈색머리 하면 모발이 얇아져요, 굵어져요?
네, 얇아지지.
복구하면 어떻게 될까요? 굵어지는 거. 어, 굵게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.
아, 네, 네, 네.
그래가 복구를 진행을 해드리고 전국에서 복구하는 곳 굉장히 많죠.
네, 제가 검색 좀 해봤는데, 네.
그런, 어, 그런 곳이랑은 퀄리티도 틀릴 뿐더러 오늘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.
네. 음.
자, 오늘 어, 펌기가 있는 근데 오늘 복구 다 된 거 아니에요, 고객님. 이 정도 퀄리티 다 된 거 아니고 이 차가 포인트입니다.
<gasps> 이야, 우와,
자, 원래는 기존의 머리보다 어, 더 좋아졌죠.
더 좋아졌네. <gasps> 대박.
근데 아까 상담할 때 내 사기꾼 안 같더나?
아니요. 그건 아니요.
그건 아이가.
믿음은 있었어요.
근데 <laughs> 믿음은 있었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죠.
<laughs> 네. 어, 네.
아, 이렇게 돼요.
너- 너무 광이 안 나서서.
근데 지금 아직 안 한 거 중간 체크, 중간 체크 요 정도라고요.
음, 음. 음, 신기하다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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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요.
<laughs> 진짜 좋아요. 오, 네.
아니 지금 요번에 내가 한 번 더 기술 개발을 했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 흥이 나다 못해 지금 내 스스로가 놀래가지고 <gasps> 지금 이래요.
어, <gasps> 이야, 네.
아, 장난 아니지. 아, 탈색해가 완전 먹어요.
그러니까, 어떻게, 대단하십니다.
자, 감사합니다.
어, 네, 네.
마무리할게요. 마무리하면 더 좋아요.
음?
어. <laughs> 어때요?
음.
아, 만져봐봐.
와, 어떻게 기대했지?
어떻게? 아, 어떻게?
네, 신기하다.
세없결에서만. 세없결에서만.
이야,
아이고야, 오늘 정전기 좀 일납니다. 트리트먼트 에센스를 안 한 거거든. 그래서 정전기를 이라.
아, 오,
왜? 있는, 있는 그대로 보여주려고.
네, 어, 색깔도 나 마음에 든다.
마음에 들지? 근데 이거보다 더 마음에 든다니까, 이 차는.
네.
어, 지금 일 차가 지금 마음에 드는 게 아니에요.
네, 와, 미쳤다, 진짜.
우리 수준을 어찌 보고.
아, 진짜. 와우, 예. 어,
돈 안 아깝죠?
전혀, 전혀.
네네네. 감사합니다.
아, 어, 예.
봉급 끝! <laughs>